아, 날씨도 좋고 마을 분위기도 좋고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뭐야?
촬영 중입니다.
촬영 중이었어?
네.
얘기를 해줘야죠. 아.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장구 조용지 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 이천시 백사면 모전리라는 현장에 나와 있고요. 여기 지금 건물이나 뭐 이런 게 컨디션도 좋고 뭐 입지 조건이라는 게 너무 좋습니다. 자, 생활 인프라로 설명을 해드리면은 도보로 십 분 이내로 다 이용 가능하시고요. 기반 시설도 굉장히 좋습니다. 현재 엘피지 벌크를 사용하고 있는데 도시가스로 다 바뀔 예정입니다. 완전 좋죠. 그리고 상수도 인입돼 있고요. 오폐수가 직관인 현장입니다. 그리고 여기 대지평수, 대지평수는 백 평을 사용하고 있고요. 건물 팔십 평 사용하고 있습니다. 맞죠?
네.
와, 똑똑해. 잘 외웠어. 자, 제일 중요한 게 분양가잖아요. 분양가는 칠억 구천만 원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주택 한번 보여드릴게요. 외관 먼저 한번 쫙 비춰주세요. 굉장히 웅장하고 굉장히 멋있습니다. 크, 잘생겼어요. 저보다 잘생긴 것 같아요. 자, 어찌됐건 자, 주차장 공간부터 설명해드리고 마당 공간 설명해드리고 내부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주차장 공간으로 가시죠. 어, 단지 내 도로도 아스콘 포장으로 다 마감이 돼 있어서 음, 아주 깔끔합니다. 단지도. 어, 폭도 한 육 미터 나오는 것 같은데요. 재보고 갈까? 내가 또 재는 방식이 있잖아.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거봐요. 육 미터 딱 맞죠? 가시죠. 어, 여기가 지금 샘플하우스인데 샘플하우스 기준으로 주차는 이제 마당 뒤쪽으로 하시는 건데, 어, 요 쭉 안쪽까지 있어갖고 뒤쪽으로 이렇게 쭉 차를 넣으시면은 네 대까지도 충분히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나 한 세 대밖에 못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제가 이따 저기서 설명해 드릴게요. 저기가 공간이 끝이 아니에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 공간입니다. 창고로도 쓰실 수도 있고, 보일러실, 보일러 린나이 제품, 에너지 소비효율 등급 일 등급. 이런 거는 이제 좋은 건 자랑해야죠. 네. 그리고 아까 육 부장님이 말씀하셨던 거, 세 대밖에 못 될 것 같은데 이 아스콘 포장한 데 경계로 보면은 여기가 경계가 끝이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우리 집 마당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펜스가 있어요. 아직 펜스가 시공이 안 되는데 펜스가 여기까지 이렇게 쫙 시공이 될 거고 우리 집 경계는 여기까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차가 여기까지 들어오게 되면 네 대 될 수 있다 없다?
진짜.
어, 오케이. 자, 마당 공간으로 가시는 도로를 절로 갈까요? 일로 갈까요?
일로 가시죠.
네, 알겠습니다. 이쪽으로도 들어가실 수도 있어요. 마당으로 다 이어져 있습니다. 펜스 시공이 안 돼 있어서 그런데 펜스 다 시공해 주신대요. 조금 천천히 갈까요?
네.
<laughs> 너무 빨라서 따라오기 힘들죠? 네.
네, 굉장히 빨라요.
네, 천천히 갈게요. 자, 여기 외관 마감재는 사비석으로 해 놓으셨어요. 이 사비석의 장점이 있대요. 원래 건물을 지으면은 외관이 오래되면은 이게 색깔이 변형이 되잖아요. 요거는 가면 갈수록 진해진다 그러더라고요. 말 잘 들리나요? 지금 비행기 소리 나는데? 잘 들려요?
말이 좀 막히네요.
뭐가 말이 막혀요?
비행기 소리에.
아, 그거 어쩔 수가 없어요. 비행기를 뭐 내가 띄우지 말라고 할 순 없잖아. 내가 참모총장도 아니고. 자, 이쪽이 이제 단지 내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현재 뭐 대문은 시공은 별도로 하셔야 되는 거고요. 여기에 이제 펜스나 잔디나 이런 거는 기본 제공으로 다 해드리는 겁니다. 자, 마당 공간 한번 보겠습니다. 백 평인데 마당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잔디도 기본 제공해드리다 보니까 이쪽에 이제 수도가 저쪽에 있어요. 이제 뭐 외부에 수도가 있는 거는 아닌데 이쪽 공간 한번 보고 갈게요. 이쪽 공간이 뭐냐면 안에서 제가 따로 한번 설명을 해드릴 건데 현재 문이 시공이 되지 않았어요. 네.
그래요.
문이 시공이 안 돼 있어요. 근데 추후에 문을 여기다가 이제 유리문으로 시공을 해 주신다고 하네요. 여기가 안쪽에서 보시면 다용도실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이 앞쪽으로도 이렇게 석재 데크로 해 놓으셔가지고 뭐 추후 관리나 이런 것도 용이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이 거실창이고 거실창 기준 남향입니다. 자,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전실 들어가는 입구에도 보시면 이렇게 석재 데크로 해놔갖고 뭐 나중에 추후 관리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문도 엄청 특이해요. 어. 오우, 문이 무거워서 방화문 시공 잘 돼 있습니다. 어? 괜히 건드렸다. 고정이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고정시키는 거지?
한번 쫙 열어.
됐어. 됐어요. 네. 뭐 알아요? 개똥이나? <laughs> 자, 전실 공간입니다. 여기가 전실 공간인데 어, 면적 굉장히 좋습니다. 전실 치고 굉장히 넓고 뭐 신발장도 심플하게 위에 네 칸, 밑에 다섯 칸. 여기는 이제 선반인데 자주 까먹기 쉬운 짐들은 뭐 차키나 뭐 이런 거를 여기다 두고 나가실 때 챙겨서 나가셔도 될 것 같고, 끼움 시공도 조금 높게 돼 있어서 목이 있는 신발도 여기다가 넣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전실에 이거에 폴리싱 타일인가요?
모르겠네요.
어, 어쨌든 유광에 타일로 해놓으셨고 밑에는 무광이에요. 자재 공부 좀 해야 돼. 자, 안으로 들어오세요. 안에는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 층에 방이 하나, 욕실이 두 개가 있고요. 방 안에 욕실이 또 있고, 우측으로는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저는 방 공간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자, 일 층 방 공간입니다. 뭔가 특이하지 않습니까, 여기?
네.
아, 황토방이에요, 황토방.
야, 네.
기가 막히죠. 여기 이제 어머니랑 이렇게 세대 학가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어머님이나 아버님이 쓰시기에도 굉장히 좋고, 여기는 벽은 지금 황토로 돼 있는 거고, 위에는 편백나무로 돼 있어요. 편백나무가 이제 습기를 이제 잡아준다 그러더라고요. 밑에는 장판입니다. 천연석으로 해서 장판으로 깔아 놓은 거래요. 여기 다 황토, 아, 천연.
천연 장판이에요.
그 천연석이 아니라 그 뭐야. 그냥 천연 황토라 그랬나? 아까?
천연 장판.
어, 천연 장판이야?
네.
아, 어쨌든 장판이에요. 밑에는 장판입니다. 자, 우측으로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이 있는데 화장실 면적도 굉장히 좋습니다. 음, 화장실 면적도 굉장히 좋고, 여기다가 파티션만 하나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파티션 하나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 이쪽으로 이제 환기창 잘 시공이 돼 있습니다. 네. 어, 여기 근데 여기도 창문이 되게 크게 있네요. 어, 커튼 때문에 가려져서 안 보였는데 창문도 이렇게 크게 있어요. 크게 시공이 잘 돼 있고 여기에 선반이 있으니까 여기다 뭐 올려놓고 사용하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자, 바 공간은 여기서 끝내고요. 자, 이쪽에 이제 좌측으로 보면은 또 공용 화장실이 있어요. 공용 화장실도 면적이 그렇게 좁지는 않아요. 좁지는 않고 환기창도 잘 시공이 돼 있고, 응. 뭐 세면대, 변기 잘 시공돼 있고 코너 선반까지 하나 잘 시공이 돼 있네요. 요즘에 금색을 많이 쓰네요. 해고, 자, <laughs> 아니, 알았어, 알았어.
하고는 뭐야?
어, 금색을 많이 쓰는데. <laughs> 아, 이쪽으로는 건식 세면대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아직 설치는 안 해놨는데 건식 세면대가 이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이제 거실 공간 한번 보러 가시죠. 와, 거실 공간입니다. 엄청나게 넓습니다. 거실이. 아, 뭐 대가족이 살아도 이 정도 거실이면은 충분하죠. 소파 이렇게 배치했는데도 거실 공간이 어마어마하게 남아요. 네. 그리고 우측으로는 이제 폴리싱 타일을 사용해 갖고 마감을 해 주셨고요. 이 바닥은 대리석이래요. 대리석이어서 물건을 뭐 놓치거나 하시면은 대리석이 깨지지 않고 물건이 다 깨진대요. 그만큼 대리석이 좋다는 거. 네. 좌측으로는 지금 이태리 수입 타일이래요. 어디 브랜드 건지는 모르겠는데 좋은 거겠죠. 뭐 수입산이라니까. 네. 그리고 창호 통창으로 넓게 빠져 있습니다. 굉장히 채광 효과 좋아요. 지금 자, 한 시 오십 분입니다. 한 시 오십 분인데 햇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창호는 브랜드가 안 써져 있어요. 음, 국내산 창호, 이중 창호 같아요. 네, 브랜드가 어딘지 안 써져 있어서 주방 공간 보러 가겠습니다. 주방이 굉장히 이쁘거든요. 주부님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스킵 플로어 구조로 해서 주방하고 거실이 조금 분리되어 있다는 느낌이 드네요. 네. 그 주방 공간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주방 공간인데요. 여기 보시면 요거는 조리대나 아니면은 이제 가족수가 적으시면은 식탁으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가족수가 많다 하시면은 이 우측에도 식탁이 지금 사 인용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다 식탁 넣고 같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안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상부장이 없다 보니까 밥솥 자리가 요 밑으로 가는 것 같아요. 요 밑으로 가고 전자레인지 자리가 요 옆으로 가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상부장이 필요하시거나 이러시면은 필지를 선택하신 다음에 상부장도 넣어달라 그러실 수도 있고, 싱크대 뭐 이 디자인이나 이런 거는 어느 정도 변경이 가능하시대요. 그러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인덕션 삼 구짜리에서 인덕션 두 구, 하이라이트 하나 해서 삼 구짜리 인덕션 잘 준비되어 있고요. 환풍기 준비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수납장도 넉넉하게 이렇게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작지 않고 크게 잘 빠져 있고 환기창도 잘 빠져 있습니다. 자, 이쪽이 냉장고 자리예요. 냉장고 자리인데 지금 현재는 지금 냉장고 한 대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해놨는데, 이 공간은 수납장으로 지금 현재는 배치를 해놨는데 이 공간을 없애고 냉장고 두 대를 김치 냉장고까지 하신다 그러면은 만들어 드린다니까 그 점도 참고하시면 되세요. 네. 자, 이쪽 공간 한번 보고 갈게요. 요 주방 공간 앞으로 보시면 아까 제가 밖에서 설명 한번 해드렸어요. 이쪽이 다용도실 공간이에요. 음. 현재 지금 문이 없어서 그냥 뭐 마당에서 쓰는 창고 공간 같이 보여도 여기가 이제 문이 생기고 이러면 다용도실 공간으로 쓰시면 되시고, 이 공간이 워낙 넓다 보니까 김치냉장고가 추가적으로 있으셔도 충분히 뭐 두 대까지도 배치가 가능하실 것 같고, 이 보조 주방도 지금 여기다 설치를 해주셨는데 김치냉장고를 많이 가지고 계시면 여기다 설치하시고 주방을 조금 옆으로 당기고 여기다가 뭐 세탁기 건조기 어, 올리셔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 냄새나는 음식이나 이런 거 여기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환기창도 양쪽으로 크게 잘 빠져 있습니다. 어, 이 공간이 굉장히 좋네요. 다용도실 공간이. 네.
자, 일 층은 설명을 다 해드린 것 같습니다. 이 층으로 가면 깜짝 놀랄 만한 공간들이 엄청 많습니다. 자, 이 층 올라가 볼게요. 어, 이 층 계단도 되게 완만하게, 어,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안전 손잡이도 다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 이 층 공간입니다. 이 층 층고 보세요. 엄청 높아요, 층고가. 한번 쫙 비춰주세요. 네. 여기가 거실 공간입니다. 이 층 거실 공간인데요. 뭐 면적은 그렇게 작지는 않죠. 여기서 이제 가족들 사용하시는 데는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은 이 층에 방이 안방이 하나 있고 작은 방이 하나 있는데 결코 작지가 않아요. 네, 한번 보여드릴 건데 화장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장실 공간입니다. 와우, 화장실 기가 막히죠. 월풀 욕조예요. 월풀 욕조. 이 월풀 욕조가 엄청 비싼 거 아시죠? 요것도 기본 제공해드리는 사항인데, 아, 여기에 장점이 한 가지 있어요. 이 월풀 욕조가 싫으시면은 일반 욕조로도 바꾸실 수가 있는데, 일반 욕조로 바꾸시는 게 아니라 여기다 사우나도 만들어 드릴 수가 있대요. 이 욕조를 안 하신다 그러면 그거는 선택 가능하신 거니까 원하시는 걸로 미리 얘기해 주시면은 사우나를 만들든 월풀 욕조를 쓰시든 둘 중 하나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도 이제 뭐 해바라기 수전, 뭐 세면대, 변기 이렇게 잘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변기는 비데입니다. 네, 가시죠. 작은 방으로 이동할게요. 작은 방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방 보세요. 이 절대 작지가 않아요. 여기는 방을 막 여러 개를 쪼개 놓고 막 이렇게 작게 사용하는 게 아니라 방이 다 커요. 여기가 자, 어떻게 작은 방입니까? 우리 집 안방만 한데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자, 창호도 이렇게 크게 환기창 잘 빠져 있어 가지고 햇살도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막 방이 크니까 마, 말이 막 울리잖아요. 그 정도로 커요. 네. 자, 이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여기가 안방 공간인데 안방 보면 깜짝 놀래요. 운동장이에요, 운동장. 웬만한 집 거실만 해요. 와, 보세요. 여기 킹사이즈 침대를 놓는데도 이 양옆에 공간 보세요. 여기다가 테이블을 놨는데도 공간 보세요. 공간 지렸다. 아, 기가 막힌 공간 나오죠. 웬만한 진짜 거실 사이즈만큼의 방이 그 정도로 커요. 그리고 붙박이장 기본 제공해드리는 사항이고요. 이쪽으로도 지금 환기창 잘 시공이 돼 있어서 이렇게 커튼을 치면은 지금 햇살이 잘 들어오고 있어요. 네. 아, 방 진짜 커. 여긴 우리 집 거실만 해. 어, 그리고 요 공간인데 여기가 지금 현재 계단이 없는데 다음 주에 설치가 된다 그랬나요? 네, 다음 주에 계단을 이렇게 원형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을 설치를 해주신대요. 요 위에는 저희가 뭐 촬영 영상으로 해갖고 띄워드려야 되나?
사진으로 띄워드려야 되나?
올라갈 수 있어요?
어떻게든 올라가 볼게요, 뭐. <laughs> 그 요, 요 공간도 다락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면적이 그렇게 작지 않은 공간이 있는데, 그거는 육 부장님이 알아서 뭐 띄워주실 거예요, 영상.
네.
<laughs> 네. 그리고 제일 마지막 공간입니다. 제일 마지막 공간인데 깜짝 놀랄 겁니다. 오세요. 와, 이 공간은 보세요. 썬룸 시공해놔서 장난 아닙니다. 지금 우와, 엄청 더워요. 잠깐만 옷 좀 벗고 하면 안 돼요? 여기가 영화관이에요, 영화관. 여기 보시면 빔이 여기 있잖아요. 스크린이 이쪽에 있어요. 아, 한번 내려드려 볼까? 그래서 영화 한 편 때리고 그러고 갈까? 밥도 먹고 왔는데. 쭉 내리면
주시는 건가요?
이거요?
네.
이거 못 드려요.
왜 보여줘요?
자랑하는 거지, 있다고.
아, 그래요?
네, <laughs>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놓고 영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족들끼리.
네.
그리고 요거는 편백나무가 아니에요. 이게 무슨 소나무 재질의 뭐라 그랬는데 뭐 자세한 거는 모르겠, 하여튼 소나무 재질의 그 나무를 쓴 거래요. 좋은 거래요. 네. 친환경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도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보조 주방이 조그맣게 있기 때문에 여기서 영화를 감상하시기 전에 여기서 뭐 간단하게 뭐 조리를 해서 드셔도 되고, 여기 냉장고도 이렇게 비치를 해놨으니까 여기서 이제 맥주나 이런 거 와인 같은 거 꺼내서 여기서 영화 보면서 즐기시면 되고, 현재는 지금 여기는 이렇게 골프 연습을 할 수 있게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는데 운동기구나 뭐 이런 거 갖다 놓고 쓰셔도 되고, 이 공간을 진짜 누가 쓰느냐에 따라서 엄청 활용적으로 쓸 것 같아요. 뭐 아이들이 있다 그러시면은 아이들 여기 놀이터 공간 만들어 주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겨울인데도 한겨울에도 하나도 안 추워요. 하나도 안 춥고, 여기 그때 냉난방기를 설치해 주신다 그랬거든요. 지금 현재 없는데 여기는 냉난방기가 설치를 해 주신다 그랬는데 난방기는 절대 틀 일이 없을 것 같아요. 너무 더워서. 네.
근데 한겨울이 아니고 이제 봄이 시작되고 있는데요.
네. 아, 봄이 시작되니까 그럼 에어컨을 틀면 되죠. 근데 커튼 값은 좀 들어가겠다. <laughs> 창호가 너무 크게 있어서 커튼을 안 달면은 뭐 버틸 수가 없어요. 더워서. 커튼을 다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설명은 다 했으니까요. 여기 너무 더우니까 밖에 나가서 제가 마지막으로 최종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밖으로 가시죠.
너무 덥다 여기. 오. 오늘 소개해드린 주택 잘 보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가 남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멀티룸의 공간을 남자분들의 뭐 어떤 공간으로 쓰실 수도 있고, 또한 여자분들이 반대로 생각했을 때 여자분들의 공간으로 만들어서 쓰실 수도 있고요. 어찌됐든 이 주택이 관심이 있다, 궁금하다 하시면 언제든지 유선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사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 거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이거 아니야? <laughs> 가자.